도의 의대 공모에 반대하는 순천과 전남 동부권의 목소리가 여전합니다. 여성 시의원을 포함해 시도의원들이 연속적으로 삭발을, 삭발을 강행하기도 했고, 순천시는 전남 동부권 지역민을 대상으로 전남도 주도의 의대 유치 공모에 대한 여론조사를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전라남도와 팽팽한 긴장을 유지하고 있는 노관규 순천시장의 입장을 다시 들어봅니다. 최근 전남에서 사망사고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 두 달 새 전남에서만 중대재해급 사망사고가 다섯 건에 달하는데요. 관련 내용을 세상을 움직이는 노동에서 짚어봅니다. 시사의창 이 시각 주요 뉴스로 시작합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순천시가 전세 사기 피해자를 돕기 위해 국토교통부와 주택, 주택도시보증공사와 함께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사흘간 찾아가는 전세 피해 지원 상담소를 운영합니다. 지난해 크리스마스 당일 순천의 한 아파트에서 아버지를 흉기로 찔러 살해한 아들이 징역 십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층간소음 사각지대에 머물러 있던 다가구 주택과 오피스텔을 공동주거시설에 포함해 층간소음을 관리하도록 하는 제도가 마련됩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전남 국립의대 유치와 관련해서 노관규 순천시장 연결합니다. 시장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시장님.
네, 노관규입니다.
네.
예.
얼마나 바쁘시길래 오늘은 스튜디오로 못 오셨어요?
<laughs> 오늘은 그럴 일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이제 각 언론사마다 이 입장을 듣기 위해서 서로 이렇게 갈려서 어, 주요 주장을 듣고 또 반론을 듣고 지금 이렇게 하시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또 그런 여러 가지를 해야 돼서 못 가고 이렇게 전화로 인터뷰를 하게 돼서 좀 죄송합니다.
네, 아닙니다.
네.
네.
예.
그 최근에 이 순천시와 순천대학교가 이 동부권 주민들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했잖아요. 어떤 배경인가요?
사실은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용역을 보면 그 에프디아이라는 걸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론조사는 이렇게 다이얼을 돌려서 이제 하지만 그룹이 모여서 하는 또 여론조사 방식을 에프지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게 지금 동부지역을 뭐라고 해놨냐 그러면은 동부권 내 도시간 유치 경쟁 구도로 분열되어 있음을 거기다 강조를 해서 명기를 해놨어요.
음.
다시 말하면 여기는 소지역주의 때문에 의사가 일관된 목소리가 아니다.
네.
그러면 과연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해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대통령과 총리께서도 말씀 취지를 뜯어보면 지역 내 충분한 의견 수렴을 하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공신력 있는 전문조사기관에 의뢰해서 조사를 해본 거죠.
네.
이것을 보고 이제 어, 동부권에 있는 에, 우리 도민들의 요구는 뭐고 여건은 어떻게 돼 있고 필요성과 당위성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게 된 거죠.
네. 그런데 이번에 여론조사 결과를 두고 이 전남도에서는 지역 갈등을 일으키는 편향된 여론조사다, 뭐 답변을 유도한 질문으로 신뢰성이 떨어진다, 이렇게 반박하고 있거든요.
네. 만일에 도가 도 입맛에 맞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다면 그렇게 얘기를 안 했겠죠.
음.
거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네.
이거는 코리아 리서치에다 의뢰를 했거든요. 코리아 리서치가 대한민국 오 위 안에 들어가는 여론조사 기관인데 여기가 무엇 때문에 편향된 여론조사를 했겠어요.
음. 네.
제가 봤을 때 도가 이렇게 반박할 것이 아니고 여론조사 결과가 이렇게 나왔으면 자, 이거는 이천오백 명이나 되는 전남 동부권 주민들의 의견이기 때문에 좀 겸허하니 내용을 좀 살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맞는지, 도민 의사가 전남 절반을 어, 조사를 해보니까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지금 이게 공모를 밀어붙이는 게 옳지 않, 않지 않느냐 이런 논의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편향된 조사다 이렇게 해서 저도 조금 어, 유감이었습니다.
네. 음.
음.
그런데 또 이 여론조사를 두고 이 동부권 주민들을 대상으로 하면 결과가 뻔하지 않겠느냐, 이런 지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시장님도 뭐 아셨겠지만 그럼에도 좀 필요했던 거죠?
당연하죠. 왜냐하면은 지금 전남도의 고위공직자가 뭐라고 얘기를 공개적으로 했냐 그러면 언론 보도에 나온 것과 민심은 완전히 다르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순천이 마치 소지역주의에 휩싸여서 순천 자기들만의 이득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고 공격을 했거든요.
음.
그런데 이번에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그것과 완전히 다르지 않았습니까? 사실은 동부권 일곱 개 시군의 민심은 경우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있었을지 몰라도 거의 비슷합니다. 이거를 이제 확인하는 큰 효과가 있었죠.
네.
그러면 이제까지 우리가 얘기했던 공모 강행해서는 안 된다는 것과 또 순천시와 순천대가 이제까지 주장했던 것들이 순천시가 아닌 다른 시군에서도 똑같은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게 맞다는 게 확인이 된 거죠.
음. 네. 그런데 이, 이에 앞서서 이 목포시와 목포대도 기자회견을 했잖아요. 어떻게 보셨어요?
네. 그 내용을 제가 좀 뜯어봤거든요. 근데 이쪽에서 조금 착각하고 있는 게 소위 의료 취약지에 의대가 설립돼야 된다는 논리는 맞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최고 좋은 병원들이 다 서울에 있잖아요. 서울이 의료 취약지에서 그 병원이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이건 의료 수요 때문에 있는 겁니다. 바로 목포나 이 전라남도에서 일부에서 주장하고 있는 의료 취약지 여부는 공공의료의 구축을 어떻게 해줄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예컨대 한번 들어보십시오.
네.
신안에 있는 어떤 섬에서 할머니 한 분이 뇌출혈이 일어났어요. 이러면 빨리 닥터 헬기가 가서 그 할머니를 싣고 삼 차 진료기관인 광주에 있는 전남대나 조선대병원으로 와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공공의료를 보충을 어떻게 할 것인지 문제라는 사실입니다. 거기에 의과대학이 들어서야 된다는 논리는 맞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논리를 두 가지로 보면 우리는 오랫동안 의대를 설립해달라고 했다. 우리는 섬 지역도 많고 도서 지역이 많아서 의료 취약지역 아니냐인데 이 논리는 의과대학 설립 논리하고는 전혀 동떨어져 있고 공공의료의 확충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논리다.
네.
이 말씀을 지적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 논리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이 전남도의 의대 공모 집행 권한에 대한 의견도 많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이제 뭐 전남도의 입장일 수도 있겠지만 이 대통령의 언급과 이에 따른 총리의 담화문 발표가 이 전남도의 권한을 준다는 의미가 있다, 이런 의견도 있거든요.
아, 이거는 굉장히 잘못된 해석입니다. 대통령은 대한민국에서 선출직으로 뽑힌 최고의 의사결정권자인데 이분이 하는 말씀은 정치적 레토릭, 정치적 수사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음.
다만 이분이 한 말씀한 것 중에 굉장히 중요한 거는 전남의 의과대학이 필요하다는 이걸 얘기를 해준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행정각부를 총괄하는 총리 입장에서 담화문을 뜯어봐야 되는데 여기에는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전라남도 같은 경우는 충분한 의견 수렴을 거쳐서 절차에 따라 신청하면은 진행하겠다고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 충분한 의견 수렴이 지금 전라남도가 하고 있는 방식이 아니거든요. 거기에 어디에도 대통령도 총리도 공모를 해서 한쪽이 죽고 살고 하게 이렇게 해오란 적도 없고 충분한 의견 수렴을 거쳐서 어, 단일안이 될 수 있다면은 나중에 신설의과대학이 생긴다고 인원 배정을 했을 때 절차에 따라 신청하면 검토해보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지금.
음. 네.
그러니까 고등교육법에 의해서 의과대학은 설립이 있다는데 고등교육법에 정한 권한이 전라남도 지사한테 있지도 않고 그리고 지금 그분들이 했던 워딩 말씀 자체가 충분한 의견 수렴을 거쳐서 절차에 따라 신청하는데 이것에서 맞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라남도가 이걸 확장 해석을 하거나 또는 이것하고 전혀 관계없는 뭐 보건의료법, 지역보건법 이런 걸 들매게 되는데 이거는 진짜 무서운 일입니다.
네.
이거는 왜냐하면은 거기에 있는 자치단체장은 저도 해당되거든요. 요거는 예컨대 우리 황전면에 할머니들 간당간당한 걸 진료할 수 있는 뭐가 부족하다면 보건지소를 어떻게 설치할 것인지 말 것인지 이거 연구해보라는 얘기거든요.
음.
네.
네. 이 공모 권한과 관련해서 좀 말이 계속 많다 보니까 그렇다면은 뭐 전남도나 순천시가 좀 정부에 시원하게 좀 답변을 해주세요.
네.
뭐 이거는 어려운 건가요?
아니요. 당연히 우리는 얘기를 했죠.
네.
또 얘기를 했어요. 공식 문의를 했어요. 오월 십칠일 날. 그리고 직원이 교육부에 방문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전화 및 메일로 답변도 회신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답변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이거는 명시적으로 전라남도가 이거에 대해서 공모해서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는 명시 권한이 없다는 거죠.
네.
의과대학 신설은 보건복지부와 협의가 필요한데 보건복지부에서 신설의대가 필요하다고 하면 결국은 교육부에서는 각 대학에다가 신청을 받아가지고 요거는 여러 가지로 지역 의료 여건, 대학 교육 여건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어느 정도를 어디다 할 것인지를 정하겠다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전라남도는 위에서 어 이런 답을 안 해주니까 로펌에다 물어봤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대형 로펌에다.
네.
아니 대형 로펌에다가 왜 전남 뭐 생명권을 맡깁니까?
음.
말도 아닌 얘기죠. 솔직히 그렇게 따지면요. 순천대학교에서도 법률 저 해석을 의뢰한 경우가 있거든요. 여기서는 답이 전혀 반대로 나왔어요.
음.
공모는 법률상 권한도 없고 효력도 없다고 그랬어요. 사실은 전라남도가 공모할 권한이 없다고 지사께서 이미 인정을 하셨기 때문에 권한 없는 것은 틀림이 없어요.
네.
그러면 의견 수렴이라는 이름으로 대학을 추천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느냐? 저는 이것도 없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아 결혼식 하는데 신랑하고 신부 중에 둘 중에 하나가 안 오면 그 결혼식 무효 아닙니까? 전라남도에 목포대학하고 순천대학, 순천대학, 목포대학, 국립대학 두 개 있는데 지금 어느 한쪽이 지금 싫다고 하면은 이건 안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어거지로 밀어붙일 일이 아닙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이제 이십이 대 국회가 개원했는데 특히 순천갑의 김문수 의원이 의대 유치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교육위에 지원했거든요. 좀 지역 정치권에서 좀 결집하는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나요?
예. 그는 지금 아시다시피 김문수 의원은 교육위로 가셨으니까 직접적인 이해관계 있는 부서로 가셨고, 김문수 의원님 말고도 권향엽 의원이라든가 동부지역 의원들은 순대에 의대가 유치되는 것은 다 동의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 아시다시피 지금 시장 군수들도 광양시장님, 여수시장님, 구례군수님 다 이거 동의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공동 입장문도 순천시장뿐만 아니라 시의회 의장, 순대 총장, 그다음에 김문수 의원, 권향엽 의원이 여기에 서명해서 같이 된 것이고, 또 시도 의원들까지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동부권 전체들은 이견 없이 순천대로 의대가 유치돼야 된다, 이렇게 의사가 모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또 여수 지역 의원들 사이에서는 조금 다른 이야기도 나온다고 하거든요. 어떤 이야기인가요?
이거는 순천대학교로 의과대학을 유치하는 것은 맞는데 병원의 위치를 가지고 다소 조금 배려를 해주면 좋지 않겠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저도 얘기가 이거는 의과대학이 온 다음에 지역에서 논의를 할 문제지 이게 주객이 전도된 일을 거꾸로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
이제 어찌 됐든 이렇게 의대 공모를 두고 이렇게 전남 서부와 동부가 이렇게 갈등이 깊어지는 양상이잖아요. 참 시민들 입장에선 좀 답답하기도 한데 시장님은 좀, 네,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네. 답답하실 것 같아요. 예. 이게 왜, 에, 왜 그러냐 그러면 경상북도의 사례가 있습니다.
네.
경북도 안동대와 포스텍대가 우리처럼 이렇게 당연하게 서로 의과대학을 유치하려고 했죠. 그러니까 경북도에서는 우리가 권한이 없다. 그러나 지역적인 사정과 대학의 잘할 수 있는 부분을 따져가지고 서로 이렇게 이해를 조절하면 어떻겠냐 해서 안동대는 일반 국립의대를 신청하기로 하고 포스텍대는 연구중심 의대로 하기란 경우가 있거든요.
네.
문제를 이렇게 풀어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목포 쪽은 어, 대한민국 섬의 삼분의 이 정도가 몰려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공공의대, 공공의료의 구멍난 축을 메꾸는 공공의대가 필요한 지역입니다.
네.
그리고 인구라든가 산업이라든가 모든 것들이 몰려있는 전남 동부 지역에는 여러 가지 편익을 따져보고 어, 삼 차 병원과의 거리를 따져봤을 때 일반 국립의대가 들어와야 맞습니다.
음.
저는 도가 빨리 이렇게 태도 전환을 해서 더 이상 싸우지 않도록 하는 게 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또 일부에서는 이 서부든 동부든 만약에 유치에 성공한 지역이 있는 반면에 실패한 지역이 필연적으로 생기게 되잖아요. 그럼 유치에 실패한 지역에 대한 뭐 뭐라 할까요?
네.
방안부터 좀 마련해 두고 추진해야 된다 이런 의견도 있거든요.
어, 의견이 아니라 이거는 순천시가 작년부터 했던 방식입니다.
네.
무슨 얘기냐면은 의과대학이 설립되더라도 의사가 배출되는 데는 십 년 정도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러면 의사가 배출될 때까지 이 십 년 동안에 지역 의료가 다 붕괴돼 버리면 어떻게 할 겁니까?
음.
그래서 저는 전라남도 지사한테 그랬어요. 이거 여기만 그 몰두를 해가지고 중요한 걸 놓치지 마시고 우리 이렇게 합시다. 의료 펀드를 만듭시다. 재단을 만들어서.
음.
순천시가 이미 지역 완결형 공공의료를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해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어, 무슨 얘기냐. 군 단위에 만일에 준종합병원이 있다고 칩시다. 그게 과가 한 다섯 개인데 안과가 하나 있어요.
네.
근데 이 안과에 환자가 한 삼십 명이 와야 유지, 저, 칠십 명이 와야 유지가 되는데 인구가 줄어드니까 삼십 명밖에 안 와요.
음.
그러면 당연하게 이 병원에서는 그 과를 문을 닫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여기 삼십 명 되는 분들은 어디 가서 치료를 받습니까? 이럴 때 의료재단을 만들어서 펀드를 준비해 놓고 있으면 바로 이 사십 명분에 대해서 보완을 보충을 해주는 겁니다.
음.
그러면 요 삼십 명이 다른 지역에 가지 않고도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이런 혜택이 있거든요. 이렇게 저는 이 공공의료 영역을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근데 이 연장선상에서 제가 참 답답했던 게 뭐냐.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 한 용역이 그 엉터리 용역 중에도 이 내용이 우리는 있는지도 몰랐는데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한번 미리 언론에도 발표도 하고 이 김영록 지사께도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이게 우리가 장학금만 모으면 뭐하냐. 이 장학금 받을 사람도 없는데 이런 거 빨리 준비해서 지역 의료가 붕괴되지 않도록 하는 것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음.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순천시는 이미 공공의료재단을 설립해 주려고 법인 신청을 전라남도에 해놨는데 아직까지 뭐 안 해주니까 기다리기는 해봐야 되고 그렇습니다.
음. 네.
네.
그런데 지금까지는 전남도는 공보를, 공모를 강행하겠다는 입장이거든요.
예.
어떻게든 끝까지 순천시를 설득하겠다는 입장인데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실 건가요?
예. 그 전라남도는 광역자치단체입니다. 광역자치단체는 이익과 이해관계를 조절하고 갈등을 조절하고 치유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대구 경북 얘기가 자주 나와서 미안한데요. 그 대구 경북 그 공항 때문에 굉장히 세게 지역이 갈등에 휩싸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여기에 대한 캐스팅 보드를 진 지역이 인구 이만 삼천 명의 군위군이라는 지역이었는데 경북도지사가 요 이만 삼천 명의 군의 수장인 군수 집 앞에서 두 시간을 기다렸답니다.
음.
그래가지고 군수님이 문을 안 열어주니까 어떻게 어떻게 설득해서 머리는 맞대봐야 되지 될 거 아니냐. 그래서 밤새 집에 있는 어, 그 담금주를 다 마셔가면서 결국은 합의를 이끌어냈다고 하거든요.
네. 음.
그렇게 해서 군위군은 대구로 편입이 되고 어, 대구 경북은 공항 문제를 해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전라남도가 하는 이 공모 방식은 너무 지나친 행정 편의주의입니다.
음.
이건 공무원들은 편하고 좋을지 모르지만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이분들이 귀찮아하고 성가신 일 하려고 그러겠습니까? 선거로 우리가 지도자를 뽑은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아는 길만 왔다 갔다 하는 이 공무원들이 행정 편의주의로 하는 것 대신에 힘들고 귀찮더라도 새 길을 찾으라고 선거를 해서 지도자들을 뽑는 것이거든요.
네.
저는 빨리 이 중요한 민주주의 원리를 인식을 하고 이렇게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공무원이 힘들어야 편익이 시민에게 돌아간다 이 말씀이시죠?
아, 그렇죠. 이 문제는 그렇게 풀어야 될 문제입니다.
네.
공무원 편하자고 공모하고 용역 맡아서 별 문제가 아니에요.
네.
예.
시장님 벌써 시간이 이렇게 다 갔는데 끝으로 전남 동부권 주민분들에게 한 말씀 남겨주시죠.
예. 예. 저희들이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이 한 지역만이 아니고 전체 의견들이 우리 지역의 삼 차 진료기관인 순천대학교 의과대학이 있어야 되는 데에 대해서 다 동의를 하시고 계십니다. 이거는 어느 한 지역이 이득 보기 위해서 떼를 쓰거나 발목을 잡는 게 아닙니다. 이왕에 이렇게 힘 모아 주셨으니까 끝까지 만일에 신설의대가 생긴다면 순천대학교의 의과대학이 생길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응원해 주시고 버팀목이 돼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노관규 순천시장이었습니다.